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POSCO홀딩스입니다. 이 기업은 총 180개의 종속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지주회사입니다. 철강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고 친환경 인프라 사업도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보시겠습니다. 오히려 과거에도 주가가 좋았고요. 꾸준하게 올라가는 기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초장기 투자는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고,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구간만 잘 잡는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 1년 안쪽까지는 그렇게 좀 중장기적으로는 볼 수 있겠다. 하지만 너무 길게 보지 마셔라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일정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최근의 상황으로 다시 일봉 돌아가서요. 자, 최근에 가파르게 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저점 대비해서는 2배가량 이제 단기간에 좀 올랐고, 다시 한번 이제 차익 매물 이제 좀 실현하면서, 그리고 증시가 좀 눌리면서 이제 조금씩 내려오고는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좀 내려가는 그림을 좀 봐야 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주가의 여력이 있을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좀 물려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이제 과거에 들어가신 분들은 대부분 좀 수익 구간이 아닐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각자의 다양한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이제 한 달 기준으로는 개인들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최근까지도 거의 같은 흐름 이어지고 있으면서 이제 포지션은 크게 변경이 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개인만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그래도 굉장히 좀 안정적인 비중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자릿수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 과거에는 이제 한 번씩 튀는 이런 때도 있긴 했지만 비교적 과거에도 그렇고 좀 안정적인 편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대차잔고 보시면요. 이제 과거에 한 3개월 전 보시면 한 200만 대, 이제 최근에는 쭉 올라오면서 300만, 400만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한 몇 거래일 정도는 좀 그래도 다시 한번 좀 줄어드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올랐어요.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인데요. 65조, 64조, 57조. 과거에는 횡보하다가 좀 떨어졌죠. 한번 눌렸다가 2021년에 다시 올라갑니다. 76조, 84조, 83조. 올해도 거의 84조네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하고 좀 비슷하거나 살짝 눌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자, 우하향 하다가 2021년도에 굉장히 좋았죠. 이때 굉장히 좀 크게 많이 뛰었고, 이후로는 다시 한번 크게 이제 반토막이 좀 났다가 올해는 살짝 눌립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 어쨌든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작년과 비슷하거나 좀 약간 눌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막 그렇게 호황으로 보긴 좀 애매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도 보시면 영업이익과 좀 비슷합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최근에 이때 2021년도에 가장 좋았다가 다시 한번 눌리면서 최근에 횡보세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부채 비율인데요. 자, 계속해서 60대. 자, 계속 60대예요. 그래서 부채가 뭐 크게 늘거나 줄어들지는 않는 모습이고 비교적 안정적인 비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굉장히 괜찮고요.
자, 이어서 ROE 보시면요. 이제 3, 4, 3, 13, 6, 6. 그래서 과거에 2021년에 아까 우리가 실적 봤듯이 굉장히 좋았죠. 이때 영업이익도 그렇고. 그래서 요때가 수익성이 가장 좋았고, 이후로는 자, 작년과 올해는 좀 비슷한 6 정도. 그래서 좀 조금 아쉽다. 네, 그러니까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고, 자, EPS도 보시면 19,000, 21,000, 18,000, 75,000. 역시나 과거에는 지지부진하다가 이때 확 뛰고 다시 한번 눌림세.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이제 실적은 좀 눌렸는데 어쨌든 주당 순이익은 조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사 배당금은 올해 11,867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12,000원이었으니까 거의 뭐 비슷할 것으로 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대로 배당을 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3.26%의 배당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보다는 좀 줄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그래도 어쨌든 배당 괜찮게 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9.5배, 그리고 PBR은 0.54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현재 주가의 value 상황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저평가도 아닌 고평가도 아닌 제 가치 받고 있는 적정 주가 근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뭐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좀 애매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기 실적 관련 내용입니다. 자, 일단 매출과 영업이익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이제 9% 가까이, 그리고 69.6% 가까이 좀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1분기 좀 안 좋았어요. 자, 그 배경을 보시면 이제 작년 1분기 기저효과도 있었고, 그리고 철강 분야 불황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1분기는 좀 안 좋았다. 자, 다만 이제 여러분들 너무 우울해할 필요는 없는 게, 일단 2분기부터는 철강 쪽 업황이 좀 개선이 되면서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일단 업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도 개선이 되겠죠. 자, 포항제철소 가동이 이제 정상화 될 것이고요. 제품 믹스가 그에 따라서 좀 상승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2분기, 3분기 영업이익 추정치 보시면 계속해서 증가를 하죠. 1조 1200억, 그리고 1조 4천억 이런 식으로 좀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사는 올해 친환경 미래소재 사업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광산 리튬 생산 자회사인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은 오는 10월 연산 4만 3천 톤 규모의 이제 광석 리튬 생산 공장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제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를 중심으로 건설 중인 이 염수 1, 2단계 공장은요, 기존 착공 등 활발하게 공사가 현재 진행 중에 있고 2024년부터 순차적으로 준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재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POSCO홀딩스가 국내 기업 최초로 2차전지 소재 핵심 원료죠. 니켈을 인도네시아에서 직접 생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나온 소식이고요. 세계 1위 니켈 보유 생산국인 이제 인도네시아의 니켈 제련 공장을 신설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사는 이곳에서 52,000톤 기준 이제 수준의 니켈 중간재를 생산할 예정이고요. 이는 전기차 100만 대를 만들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POSCO홀딩스는 친환경 미래소재 대표 기업으로 성장을 확보하는 동시에 장기 투자자들의 이제 신뢰에 부응하기 위해서 주주 환원 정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좀 더 보시면요. 2차전지 소재 사업 등 미래의 성장 산업에 대한 투자비가 고려된 잉여 현금 흐름으로 주주 환원 기준을 수립을 해서 차질 없는 성장 전략과 이제 함께 2025년까지 3년간 주당 10,000원의 기본 배당 도입으로 인해서 성장과 안정적 주주 환원의 두 가지 모두 만족시킨다는 이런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주주 환원에 있어서는 우리 주주들은 좀 좋을 수밖에 없는 긍정적인 이제 미래가 좀 보장되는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계속해서 좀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일단은 신규 진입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신규 진입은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많이 내렸긴 하지만 메리트 있는 자리까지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은 이제 하락이 좀 진행 중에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저평가 구간까지 내려오는 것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번 내려온다면 진입 가능한 구간이 되겠고, 자, 구간은 제가 딱 이상적인 구간이 여기 보고 있어요. 30만원 초반대. 그래서 30만원에서 뭐 한 32만원까지 이런 저평가 구간에서 들어가신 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뭐 회사에 악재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철강 업황은 말씀드렸다시피 하반기로 갈수록 2분기부터 계속 올라가면서 하반기까지 계속해서 개선이 될 전망이기 때문에 크게 뭐 기업에 어떤 악재가 생기지 않는 이상 네, 계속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 그때부터 또 올라갈 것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까지 내려올까는 의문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신규 진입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까지 안 두고 여기서 중간에서 반등이 나와버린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종목 보시면 돼요. 예, 굳이 미련 가질 필요 없잖아요. 자, 그렇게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자, 보유자분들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익이 나고 계신 분들, 과거에 잘 들어가서 수익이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뭐 사실 좀 애매한 구간이긴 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애매한 구간인데 어쨌든 뭐 본인 지금의 어떤 수익에 좀 만족은 하신다 하시면 그냥 지금 다 익절하시고 나오셔서 그 돈으로 이제 다른 좀 저평가에 탄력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시는 게 기간 대비 수익성에서는 훨씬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이 일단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계속 가져가시는 방법도 있어요. 지금 수익이 나고는 있는데 저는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반등 나오고 더 후까지 노려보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여러분들 제가 목표가를 드리긴 하겠습니다. 일단 41만원 드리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드린 건 중기적인 목표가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 길게 보지 않는 이상 여기까지 좀 노려보는 전략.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저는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더 위까지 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뭐 업황이 더 괜찮아지고 하반기 이후까지 보신다면요. 다만 이제 조금 짧게 보시는 분들은 41만원까지만 맥시멈으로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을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지금은 뭐 물탈 구간도 아니고 하락폭이 그렇다고 어마어마하게 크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물타서 비중 키우지 마시고 차라리 그 돈은 다른 종목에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조금 지금은 여러분들이 손절 가능한 구간이다 하시면 손절하고 다른 종목 보셔도 되는데, 좀 위에서 물리셔갖고 지금 손절하기엔 좀 손해가 큽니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좀 보유하시면서 반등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어쨌든 2분기, 3분기 계속 좋아질 거니까 반등 나오는 시기 분명히 옵니다. 하지만 제가 어디서 나올지는 몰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신규 진입 가능한 구간 있죠. 여기서 나올지 아니면 여기까지 안 나오고 올라갈지는 아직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차분하게 기다리신다면 분명히 회복하는 구간까지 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물리신 분들도 이 종목은 그렇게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적당한 선에서 뭐 여러분들이 자, 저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내려왔을 때 반등할 때 조금 더 이제 추가 매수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크게 물타기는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내용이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어쨌든 주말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